칠월 달에는 인간 근심이 있다 보니 만나던 사람과 헤어진다든지 뭐 부부 이별수라든지 공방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마음적으로 많이 힘들 수 있는 이런 달이기도 해요. 안녕하세요. 샤인당 신녀입니다.
이번 시간에 이제 닭띠분들의 또 갑진년 칠월달, 팔월달 월별 운세를 또 선생님과 알아볼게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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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은 갑진년의 닭띠들 칠월달, 팔월달 두 달에 대해서 정확한 얘기 해드릴게요.
네. 아, 좋습니다.
이 닭띠들 칠월, 팔월은 음, 이별송사. 어, 이별송사는 뭘까? 어, 그래서 만났던 연인하고 헤어진다든지 아니면은 부부간에 이별수, 공방수 요런 게 좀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.
네. 네.
어, 그리고 닭띠들 팔월 달에 가가지고 어, 수술수 비치는데 어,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쌍꺼풀 수술이나 코 수술로 얼른 땜빵을 하고 갔으면 좋겠어요. 그러지 않으면 어, 이제 개중에 아니신 분들도 해당이 되는데 해당되실 분들이 좀 많아 보여요.
아, 네. 네.
그래서 특히 칠월보다는 팔월 달에 가가지고 어, 맹장 수술이라도 해야 되는 이런 수술 자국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.
음. 네.
어, 이게 있으니 그래서 그 안구, 안구, 눈, 백내장 뭐 이런 거 있죠.
네. 네. 네.
요런 거 혹시 준비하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어차피 팔월 달에 수술 수 있으니 그때 가가지고 얼른 찢어서 꼬맸으면 좋겠습니다.
음.
그리고 이제 칠월 달에는 인간 근심이 있다 보니 만나던 사람과 헤어진다든지 뭐 부부 이별수라든지 공방이라든지 이런 걸로 인해서 마음적으로 많이 힘들 수 있는 이런 달이기도 해요. 그리고 닭띠생, 닭띠들 칠월 달에 놓고 보면은 자녀로 인해서 약간 근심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자녀 중에서 누군가가 뭐 콘서트를 가네, 뭐 해외여행을 가네, 뭐 어디를 가네 했는데 거기에서 무슨 탈이 나서 올 수 있는 이게 있으니 혹여라도 자녀분 중에서 칠월 달에 뭐 특히 대학생들은 놀러 많이 가겠죠.
네. 네. 어. 네. 그쵸, 그쵸.
그래서 칠월 달에 뭐 콘서트네, 뭐, 뭐, 뭐 해외 여행이네, 어디를 뭐 가네 이럴 때는 단돌이 잘 하시고 잘 일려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. 네.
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걸로 인해서 자손 근심, 자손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많이 속상할 수 있으니 음, 염려가 많이 됩니다. 그러니 나가는 자손이 있거들랑 신신당부 꼭 하셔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
어디 뭐,
아시겠죠? 그때 가가지고 그런 일 생기고 나서 선생님 그런 일 있었습니다. 용하십니다. 이런 거 원치 않습니다.
네.
아시겠죠? 네. 지금까지 샤인당 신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